유체동산 강제집행 당일 채무자 집 문이 열리면 제발 흥분을 하지 마시고 본인이 서 있을 위치를 잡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. 일단 들어가게 되면 집행관은 가장 우선적으로 채무자가 그 집에 거주를 하는지 점유 확인부터 실시를 하게 되죠. 일반적으로 채무자가 살고 있다고 추정할 수 있는 물건들을 보면 채무자의 약봉투, 신분증, 여권, 상패, 그리고 개봉된 택배 등이 있겠죠. 또는 국세청이나 국민건강보험, 국민연금공단 등에서 보내온 고지서, 그리고 경찰서에서 발송된 범칙금 및 과태료 등의 고지서 같은 것도 점유를 확인할 수 있는 문서들입니다. 만약 이걸 신속하게 찾지 못한다면 집행이 불능 처리가 되어서 아무것도 해보지 못하고 문을 닫고 나오게 되겠죠. 자, 그래서 채권자분들은 그런 물건들이 가장 잘 보이는 거실과 주방 사이에 위치를 하고 발견되는 즉시 집행관에게 알림이 됩니다. 즉, 거실과 주방 부근이 채무자의 흔적을 신속하게 찾아낼 수 있는 집행 명당인 것입니다.